조직스토킹 피해로 가족이당한 대가. 당신의 소중한 사람도 언제 피해자가 될지 모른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과 사회적 신뢰의 상실. 조직스토킹 무엇인가요? 조직 스토킹은 다수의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특정 개인을 괴롭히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겪고 있는 괴롭힘을 인지하지 못한 채 주변의 가해자들과의 싸움에 휘말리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특정 집단이나 지역 주민으로 형성되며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됩니다. 그들은 고의적인 괴롭힘을 통해 피해자에게 심리적으로 접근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지나가는 길에 아이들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내뱉거나 조롱의 웃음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개인의 폐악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퍼진 심각한 현상입니다. 더욱이 특정 지역에서는 아랫집이나 윗집의 사람들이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생활이 얼마나 불편하고 위협적인지 깨닫게 됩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심리적인 고통과 신체적인 피해를 동시에 경험하게 됩니다. 이들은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의 대상이 되며 심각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심리적 불안정에 시달리게 됩니다. 심리적 피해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일반적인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지며 사회적 신뢰가 크게 상실됩니다. 신체적 피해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고 여러 신체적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해자들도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광적인 집착과 상스러운 행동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지만 사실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